제파로프 선수가 우즈베키스탄에서 이 국가대표팀으로 아주 준수한 활약을 보이고 다시 또 소속팀인 성남에 복귀를 했습니다. 걷어내기 급급하다 보니까 골키퍼에게 연결한다는 것이 조금은 어색하게 흘렀던 볼처리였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정돈해야 돼요. 라인. 그렇죠.
자, 지금 위험한데요.
오! 아!
김동섭! 자, 지금 한 번에 성남의 역습에 그대로 골을 허용을 했습니다. 자, 지금 성남 김동섭 선수였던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오른쪽 측면이 한 번에 무너져버린 인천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김동섭에 의한 골이 좋았다라기보다는, 자, 라인 쪽에서 크로스가 올라온,
프리킥 준비하고 있는 제파로프. 오른쪽 길게 올라왔습니다. 자, 뒤집혀. 지금 위험했습니다.
오!
자, 궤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현대 축구에서 원하는 그런 프리킥이거든요. 낮고 빠르고 강하게. 아, 전술이 성남에게 정말 맞는 옷이 된 것 같아요. 좋아요.
자, 지금 좋습니다.
잘 풀어나오죠?
자, 왼쪽 열렸고요. 자, 왼쪽에 김창원이 있습니다. 자, 김창원 그대로 슈팅!
어우.
오른쪽 골포스트를 살짝 벗어납니다. 피치를 상당히 넓게 쓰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자, 지금 구본상 선수였던 것 같은데 지금 골 처리가 미숙했습니다. 자, 중거리 슈팅 노려봤던 성남 김태환 선수가 직접 중거리 슈팅을 노려봤었습니다. 자, 이천수 프리킥 준비하는 이천수 그대로 오른발 슛!
슈!
아우. 자, 지금 먼저 성남의 수비벽에 맞았습니다.
자, 지금 저거 볼 벽에 맞았으니까, 아, 저 보세요.
자, 성남 왼쪽 코너 플래그에서 이천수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짧게. 자, 다시 한번 인천의 공격으로 전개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이천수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자, 살았습니다.
좋아요! 뛰어!
자, 지금 뒤쪽.
다시 한번 반대쪽 코너킥이에요.
자, 전상욱 키퍼가 가까스로 쳐냈습니다.
자, 이렇게 뜨겁습니다. 월드컵은 4년에 한 번 열리지만 K리그는 매주 여러분의 옆에서 이렇게 매일 뜨겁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짧게 가네요.
자, 제파로프 짧게 가는데요. 자, 지금 위험합니다.
오.
자, 오른쪽. 자, 올라왔고요. 자, 붙어줘야죠.
아,
지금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김태환 선수.
나갔다 들어온 상황을 지적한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성남 제파로프가 이 또 허를 찌르네요. 좋은 인천 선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석현 그대로 슛!
야!
이석현. 자, 뭐 이석현 어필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자, 온사이드, 온사이드!
자, 오른쪽 살았습니다. 이석현 설기현 골!
떼주고! 때려!
자, 현영민 선수도 오른발이 상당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인천 데뷔를 해야 됩니다. 올라왔습니다. 자, 권주영 키퍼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자, 오른쪽 붙어줘야죠. 남준재. 자, 앞쪽으로 다시 한번 성남.
자, 지금 윤영선 선수가 붙어줬는데, 자, 지금 위험합니다.
오히려 지금 이것이,
자, 지금 한 번 접고, 다행입니다.
오, 김남일! 오, 김남일!
지금 김철호 선수가 김남일 선수와의 1대1 대결 몇 번을 접어봤는데, 자, 다시 한번 공 따내는 박진포.
오늘 김창훈과 김태환의 대결에서, 오이구.
자, 위험한데요. 자, 붙어줘야죠. 지금 성남의 김철호. 자, 지금 오늘 좋은 모습 여러 차례 보여주고 있는 김철호 선수입니다.
자, 세컨 볼 김남일이 잡고, 자, 지금은,
자, 지금 볼 처리가 조금씩 미숙한 모습입니다. 자, 오른쪽에 김동섭. 자, 김동섭 단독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김동섭 지금 한 20여 미터 달렸는데, 아, 지금 좋습니다.
나이스 태클!
뒤쪽에 현영민 앞쪽으로 붙여줍니다. 다시 한번 제파로 오른쪽에, 자, 지금 다시 한번 붙여줬는데요.
오. 김태환에게 또다시,
아, 지금 김태환
지금은 김태환 선수가 공을 좀 잘 차는 선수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왼발로 감아찼는데,
어차피 이렇게 된 건 우리 팀 선수에게 힘도 주고 또 국제적으로도 우리 제파로프를 알리겠다라는, 좋은 성남의 좋은 메시지입니다.
자, 뭐 어쨌든 상대팀이긴 하지만, 자, 위험한데요.
오! 아!
아, 지금 이거 뭡니까? 아, 이런 어이없는 플레이가 나옵니까?
자, 지금은
자, 지금 오른쪽에 땅볼 크로스였는데, 자, 김동섭이었던 것 같은데요.
또다시 김동섭인가요?
자, 지금 느린 그림 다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글쎄 그렇게 위험한 상황이 아니고 약간
자, 지금 김동섭 선수, 자, 지금 뒤쪽에서, 아, 이거 지금 이우표 선수가 걷어내지 못했네요. 자, 김동섭 선수 발등에 살짝 맞고 들어갑니다.
자, 제일 처리하기 힘든 볼이에요. 그라운드에서 깔려올 때.
또 유병수 선수 소식 관심이 있을 텐데, 얼마 전에 또 중동에서 또 러시아로 이적을 하면서 어쨌든 계속해서 인천과 연락을 취하고 있, 자, 위험한데요.
네.
자, 오늘
오늘 우리 김창훈 선수 라인은, 자, 글쎄요.
이천수가 프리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수 슛!
아!
아, 아깝습니다. 크로스바 위를 살짝 벗어납니다.
체력적으로도 많은 체력 안배를 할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저거거든요.
자, 지금 오른쪽 다시 한번 또 김태환 나왔는데, 자, 지금 붙어줘야 됩니다. 자, 지금 제파로 골입니까? 아이고, 참. 오늘 인천 수비진 조금 좀 집중력이 흐트러지네요. 사실 이번 같은 경우도 오른쪽에서 이 김태환 선수에게 오른쪽 오버래핑을 허용을 하면서 사실 시작이 됐거든요.
뭐 느린 그림을 좀 다시 보고 싶지만 순간적으로, 자, 좀 길게, 자, 지금도,
자, 제파로프가 앞쪽으로 찔렀는데 사실 이 과정에서 핸드볼 파울이 아니냐라는 의견이 있었고요. 자, 지금 라인 넘어갔던 것 같아요.
자, 지금 제파로프가 찔러주는 타이밍도 좋았지만 우리 선수들의 라인이 너무 발로 감아서 골키퍼가 처리할 수 없는 공간에 떨어지거든요.
자, 샤파로프 올라왔습니다. 막아야죠. 오, 지금 권정혁 키퍼가 그대로 잘 막았습니다.
오우. 자, 어이없는 실수가 나오죠.
자, 권정혁 키퍼 정면으로 왔는데 이 선수 오른쪽 돌파! 앞쪽으로 붙여줍니다. 자, 지금 패스 조금 짧았는데요. 김남일.
공격이 안 돼요.
다시 한번 현영민. 왼쪽에 제파로프 있습니다. 자, 지금 패스 잘 들어갔네요. 김동섭 위험합니다. 붙어야죠.
오, 권정혁!
권정혁.
오, 권정혁!
자, 지금 김동섭.
슈퍼 세이브!
아, 하마터면 오늘 해트트릭 터뜨릴 뻔했습니다.
야, 김동섭.
아무래도 이제 이석현 선수 중앙 미드필더를, 자, 지금 위험합니다.
오, 당황할 타임이 아니에요.
자, 지금 김태호. 자, 지금
괜찮아요?
김철호 지금 먼저 뽑았고요.
괜찮아요.
자리 지켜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김철호 슈팅.
오!
공격 전개하고 있는 성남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지난 1라운드 성남 원정과 좀 반대 양상으로 오늘, 자, 위험합니다. 아쉽습니다. 이승열 선수까지 골을 터뜨렸습니다. 자, 지금도 성남 선수를 완전 놓쳤네요. 자,
뒷걸음질을 쳐야 될 때와 앞으로 밀고 올라와야 될 때. 아, 지금은 이미.
지금 느린 그림 한번 다시 한번 보시죠. 이승열이었고요.
자, 지금 보세요. 전혀.
자, 지금 뒤쪽에 안재준도 있었고 앞쪽에 김창훈이 있었는데 인천의 삼바치타 찌아고 지금 경기 속도의 전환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흘렀고요. 남준재 슛!
들어가요!
골!
그렇죠! 아, 자, 골!
자, 지금 옵사이드인가요? 아, 성남에게 4대1로 끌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찌아고 스피드 한번 살려봐야죠. 자, 중앙 돌파하는 찌아고 스피드 좋습니다. 살았습니다. 설기현 슛! 아, 아깝습니다. 오른발 전상욱 키퍼에게 걸립니다.
골 해줘야죠.
불러줘야죠. 박태민. 자, 살았어요.
좋아요. 잘 뺐어요.
살았어요. 박태민. 자, 가운데 이호균.
슛!
아, 지금. 자, 김창훈 크로스 올라가야죠. 왼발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 설기현 선수 조금 높았고요. 자, 지금 안재준 선수 어쨌든 오랜만에 슈팅 한번 날렸습니다. 인천의 아들 안재준. 자, 말씀드리는 순간 후반전 정규 시간도 종료가 됐습니다. 2013 현대오일뱅크 K리그 클래식 시즌 14라운드 인천 유나이티드와 성남일화의 경기.